여러분, 저희가 드디어 팬미팅을 합니다! 근데 아주 특별하게도 서울이 아니라 부산에서 <laughs> 처음으로 하게 되었습니다.
이번 다이아 페스티벌에서 쏘야쭝아가 첫 출연을 하게 되었는데요. 다이아 페스티벌은 8월 9일부터 11일까지 열린다고 합니다.
우와.
그것도 바로 부산 벡스코에서.
아, 그렇구나. 저희는 8월 10일 토요일 오후 4시에 꿀잼 스튜디오에서 <laughs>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것도 바로 딱 하루 동안만 저희들 한번 꼭 오셔서 저희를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딱 하루 그리고 딱 한 번. 맞아요.
저희가 출연하는 무대 자체가 엄청 크고 멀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가까이서, 저희와 가까이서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많이들 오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
같이 오셔서 수다도 떨고
저희의 실제 모습도 보시고
선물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벌써 떨려요, 저희는 너무.
<laughs> 아, 그리고 티켓은 위메프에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정보란에도 주소를 넣을 테니 여러분들 바로 가시는 거 아시죠? 저희의 첫 팬미팅이긴 한데 생각보다 멀어서 많이 못 오실까봐 걱정도 되는데요. 많이 와주실 거죠?
꼭 많이 와주셔야 돼요.
아, 감사합니다. 많이 와주신다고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정말요?
저희가 그리고 이번에 학교 컨셉으로 무대를 꾸밀 예정이거든요. 자세한 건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오시면 아주 재밌을 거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정말 기대된다. 그럼 우리 8월 10일 토요일 오후 4시에 부산 벡스코에서 만나요.
만나요.
아, 그리고 저희는 꿀잼 스튜디오예요. 꿀잼.